음, 멋진 남자분입니다. 나찬성 가수님인데 아주 끼가 다양해요. 여러모로 뭐 못하시는 게 없어요. 자, 나찬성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. 우, 박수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만 하니까 좀 재미가 그렇죠. 자, 저 동물 소리 좀 몇 개 해드릴까? 동물 소리. 그 시골에서 그 새벽에 그 논에 밭에 그 일 나가려면 뭐가 잠을 깨웁니까? 개구리가 깨워? 아, 개구리가 잠을 깨우는구나. 아, 꽃기호가 뭐예요? 꽃기호 하는 거. 그 닭이죠. 그 닭 소리 한번 내볼까요? 그러면 박수 한번 크게. 건강을 좋게 하는 게 박수예요. 닭 소리 한번 내볼까요?
장닭, 장닭 소리.
뭐 장닭이든 암닭이든 뭐 닭소리도 닭소리죠. 자, 건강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.
네, 다음에는
그리고 아까 개구리 소리라고 그랬죠. 요럴 때 박수 한번 해야 되는 거야, 박수.
<laughs>
그러면 내가 많이 하면 안 되니까 나 여기서 하고 내 노래 인생을 살아온 얘기. 고비 있죠? 인생 고비. 자, 이거 제 노래예요. 고비.
나가수님의 노래입니다. 신나게 박수!
자, 박수!
헤이! 저, 저! 헤이! 저, 저!
두루루루, 두루루루루루.
아싸!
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비 없는 사람 있더냐.
좋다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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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!
어떤 사람 힘든 고비, 어떤 사람 죽을 고비. 그래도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. 누구나 살면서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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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단다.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. 같이
잘 될 것 같아.
또 한 고비, 두 고비, 세 고비.
아싸!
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.
좋아요. 예.
자, 힘찬 박수 건강을 위해서. 예, 감사합니다. 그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비 없는 사람은 없죠. 그래도 이 얼마나 행복합니까? 이런 저 노래도 들을 수 있고, 그죠? 뚜루루 뚜루두루루루. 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비 없는 사람 있더냐.
서, 서, 헤이.
어떤 사람 이별 고비, 어떤 사람 눈물 고비.
아싸.
아, 그래도 잘 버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.
헤이.
누구 살면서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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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단다. 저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. 다시 또 한 고비, 두 고비, 세 고비.
아싸.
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.
아싸. 예.
네.
머나먼 고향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머나먼 고향.
여기 저 시골로 머나먼 시골로
앵콜.
보겠습니다.
제가 달려가.
서, 서, 헤이. 헤이, 맞아. 헤이. 헤이.
좋다.
서, 서. 서, 서. 헤이.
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, 사랑하는 부모 형제 이 몸을 기다려 천리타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서름을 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.
헤이!
예, 고맙습니다.
박수!
자, 박수는 건강을 위해서 크게 칠수록 좋습니다. 자, 박수 다 같이.
저, 저, 헤이! 저, 저, 상태야.
이것이 빠져버렸네.
빼버리네. 저, 저, 헤이!
천리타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서름을 가서 마셔도 마음은 여러분 곁에 달려갑니다.
헤이!
예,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